네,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지금 <clears throat> 온도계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한 34도가량 <clears throat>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벌들이 지금 주체를 하지 못할 정도로 거의 뭐 정문 앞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. 주렁주렁. 바닥에도 주렁주렁, 벌통 옆에도 주렁주렁. 아, 정말 덥습니다. 사람도 덥지만은 동물, 곤충 <clears throat> 모두가 다 덥습니다. 지금. 아, 저게 쫄딱 망해버린 양봉들 근근히 남아있던 5통에서 20통을 다시 만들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. 바람도 없고 기온이 뭐 폭염 폭염 하지만은, 아, 이거 손을 더 열어줘요. 폭염 폭염 하지만은 오늘같이 더운 날은 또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벌들도 벌통 옆에 바닥에 뭐, 아, 장마가 끝나니까 또 폭염이 이렇게 또 힘들게 하네요. 와, 이제 벌들을 이루기 위해서 뭐 화분떡도 넣어주고 사양도 조금씩 하고 진드기 처리 또 조금씩 다들 하고 있을 겁니다.
지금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다 정상적으로 여기도 만상이 꽉 차 있습니다. 여기는 오매, 저기 두 통은 만상, 여기 옆에 오매, 뭐 거의 월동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벌 양일 것 같은데 현재는 그렇습니다. 근데 나중에 또다시 어떻게 <clears throat> 바뀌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더워서 붕붕 모여 있습니다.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들 뭐 하는 거야? 응? 통을 갉아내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자식들이. 아, 여기는 빈통만 <clears throat> 가득가득 <clears throat> 빈통만 가득 있습니다. 여기는 저 주봉장이 아닙니다. 저 주봉장에는 빈 벌통이 워낙 꽉 차 있어 갖고 여기에 그냥 블루베리 농장 옆에 이렇게 야적을 해놨습니다. 현재 남아있는 벌 20통 가량을 내년을 다시 한번 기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